자, 어디 보자. 우와, 봐봐. 진짜 멋지다. 우와, 이 큰 이빨 좀 봐. 완전 진짜 포식자 같잖아. 같이 놀자. 멋지지? 그렇지? 글쎄, 내 것도 좀 잘 살펴봐야겠어. 어디 보자. 오, 향이 진짜 좋다. 맛을 좀 봐야겠지. 진짜 맛있어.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맞네. 마음에 들어. 안에 사탕도 들어있어. 완전 좋아. 꺼내야겠다. 와, 사탕이 진짜 많잖아. 전부 다 먹고 싶어. 자, 이쪽으로 한데 모아야겠어. 아, 난 진짜 달콤한 거 좋아해. 진짜 행복하다. 이거라면 끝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우와, 좋겠다. 나도 간식 먹고 싶어. 나도 좀 맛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말이야.
음.
와, 엄청 큰 조각인데 그거 다 삼킬 거야? 혹시 친구랑 좀 나눠줘 먹을 생각은 없어?
음.
응? 내가 도와줄게. 비켜. 나 방해하지 마. 그래, 됐다 됐어. 혹시 내 것도 먹을 수 있는 상황일지도 몰라. 한번 봐야겠어. 우와, 얘 살아있어. 도와줘. 나 좀 살려줘. 끔찍해. 어디로 도망가지? 앞은 물인데. 우와, 근데 갑자기 수영하고 싶어졌어. 아, 여기 숨을 데 찾았다. 얼른 가야 해. 후, 들어가야지. 휴, 이제 괜찮아진 것 같아. 근데 이건 또 누구야? 으아, 빨리 여기서 나가야 해. 휴, 이제 따라오는 것 같아. 숨 좀 돌려도 되겠다. 뭐지? 우와, 끝까지 쫓아왔잖아. 살려줘. 야, 멜리사, 정신 차려. 너 왜 그래? 뭐야? 아무 일 없는 거야? 네가 가져가. 나 무서워서 못 있겠어. 너 해. 아니야, 나한테 오지 마. 저리 가. 와, 엄청 큰 먹잇감이다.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커피네. 대박이야. 난 큰 초콜릿 있네. 한번 먹어봐야겠어. 오, 맛있네. 이렇게는 먹기 불편해. 근데 좋은 생각이 있어. 잘게 부셔서 먹어야겠어. 우와, 맛있다. 안에 이런 게 있어. 빨대로 한번 먹어보자. 너무 맛있다. 근데 빨대로는 너무 느려. 속도를 좀 내야겠어.
좋아, 이제 완전 제대로네. 어라, 부러졌네. 아, 맞다. 이건 먹을 수 있은 거니까. 이것도 먹어야겠어. 맛이 괜찮네. 좋아, 이제 됐어. 이제 컵으로 넘어가 보자. 뜯어서 한 입 한 입 먹어볼게. 우와, 진짜 달고 맛있다. 입안에서 안 달라붙기만 하면 좋겠어. 오, 나도 먹고 싶어. 이제 네 차례야. 맞아, 난 커피 완전 좋아하지. 생크림이다. 한번 먹어봐야지. 오, 벨리시모 최고야. 자, 여기 무슨 일이야? 카푸치노가 마시고 싶다고? 지금 바로 만들어줄게. 우와, 발레리나 카푸치노야. 정말 너무 귀여워. 아야. 오, 이게 뭐야? 오, 돈다 돌아. 커피가 엄청 진해. 와, 완전 귀여워. 좀 봐봐. 우와, 난 초콜릿 포니다. 한번 먹어볼까? 우와, 안에 뭐가 들어있는 것 같아. 서프라이즈야. 이런 깜짝 선물 너무 좋지. 우와, 맛있는데? 안에 사탕이 아직도 엄청 많아. 전부 꺼내야겠다. 우와, 엄청난 양이야. 근데 먼저 이 포니부터 처리해야겠지. 우와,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포니다. 밀크 초콜릿이야. 어머, 완전 귀염뽀짝해. 어서 안아줘야겠다. 이리 와봐. 우와, 괴물이다. 살려줘. 잘했어. 비비안을 놀래켰네. 남의 장난감을 함부로 만지면 안 되지. 이게 뭐야? 꿈이었나? 아니야, 진짜 있었어. 맞아, 착각 아니야. 진짜 괴물이었어. 날 놀리려고 한 거지? 가만 안 둬. 너 내 폰이 찢어버렸잖아. 아, 미안해. 그럴 생각은 없었어. 멜리사, 봐봐. 머리는 아직 멀쩡해. 울지 마. 어떡하지? 멜리사, 이것 봐. 아직 귀엽다고. 울지 마, 제발. 그래, 이거 그냥 치우고 잊어버리자. 와, 우리 지금 게임하는 거야? 넌 아마 안 될 거야. 하지만 난 콘솔 게임 할 수 있지. 켜는 방법만 알면 돼. 내가 켜볼게. 됐다. 이제 시작해보자.
오, 나 꽤 잘하는데? 와, 저 안에 간식이 진짜 많네. 나도 저기 들어가고 싶다. 야, 그건 내 조이스틱이야. 얼른 내놔. 알았어. 그럼 난 내 걸로 할게. 잘 안 되네. 이거 진짜가 아니야. 우와, 이거 초콜릿이었잖아. 완전 대박이야. 행운이다. <laughs> 맛있겠어. 맛있다. 너 진짜 엄청 맛있게 먹는다. 나도 좀 먹어도 돼? 전에 나랑 안 나눠 먹었잖아. 나도 안 줄 거야. 다 내가 먹을 거라고.
음.
우, 맛있었어. 왜? 부럽니? 놀랄 필요는 없잖아. 뭐 됐어. 난 그냥 게임할래. 어디? 초콜릿도. 또 맛있는 거 하나 잡아야지. 우와, 믿을 수가 없어. 내가 이겼어. 어, 이게 뭐야? 와, 이거 상품인가 봐. 야호, 신난다. 맛있게 즐겨야겠어. 봐봐, 맛있어 보이는 사탕들이야. 와, 사탕이 엄청 많네. 저렇게 다 필요하진 않겠지? 하나만 가져가야겠다. 우와, 맛있겠어. 와, 콜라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 나도 좋아해. 내가 먼저 마실래. 게다가 내 건 초콜릿으로 된 콜라거든. 환상적이야. 한 입 더.
음.
근데 안에 뭐가 들어있네? 우와, 말도 안 돼. 액체 초콜릿 안에 초콜릿 볼이 들어있어.
음.
이건 초콜릿 걸작이야. 내가 전부 다 먹을 거야. 부숴서 조각조각 다 먹어주겠어. 진짜 맛있다. 역시 최고야. 좋아. 마지막 한 입.
음.
다 먹었다. 이제 내 차례야. 사실 나도 보여줄 게 있거든. 이건 특이한 안경인데 사실 빨대라고. 보여줄게. 멋지지? 우와, 진짜 맛있고 편하다.
갑자기 너무 마시고 싶어. 나도 특이한 빨대가 있어. 그럼 마음껏 마셔. 우와, 이거 완전 예상 못했는데 고마워. 오, 이게 뭐야? Surprise. Oops. 됐어. 나 삐졌어. 좋아, 나도 장난칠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준비해. 오, 이게 무슨 일이야? 살려줘. 이거 내가 한 거야. 다 망쳐놨잖아. 우와, 통했다. 비비안, 너 무슨 짓이야? 나 기분 나빠.
Ew.
이거 레몬이야? 맞아, 그거야. 어쩔 수 없지. 같이 해보자. 한 입. 우와, 너무 시다. 이건 못 먹겠어. 이게 뭐야? 안 돼. 나 눈이 멀었어. 아무것도 안 보여. 오, 나도 더 이상은 못 먹겠어. 우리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다음 영상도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또 만나요. 안녕.